시니어 세대에 빛나는 오늘과 내일을 응원합니다. 아이엠실버스타 뉴스 앵커 김현준입니다. 오늘은 우리 시니어 세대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매우 뜨거운 이슈를 다뤄보겠습니다. 바로 정년 연장 문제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현행 육십 세인 정년을 이천삼십삼 년까지 육십오 세로 단계적으로 늘리는 법안을 연내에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소식, 우리 시니어들에게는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김성수 기자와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김 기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김성수입니다.
김 기자, 먼저 이 법안이 왜 지금 이 시점에 강력하게 추진되는 겁니까? 핵심은 역시 국민연금 때문이겠죠?
네, 그렇습니다. 앵커께서 정확히 짚어주셨습니다. 현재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소득 공백입니다. 법적으로는 만 육십 세에 정년퇴직을 하는데 국민연금을 받기 시작하는 나이는 이천삼십삼 년이 되면 만 육십오 세로 늦춰집니다. 즉, 퇴직하고 나서 연금을 받기까지 최대 오 년 동안 주된 일자리 소득이 뚝 끊기는 기간, 이른바 소득 공백 기간이 발생하는 겁니다.
오 년 동안이나 고정 수입이 없다면 정말 막막하겠네요. 그럼 이번 정년 연장안은 이 공백을 메워준다는 거니까 시니어 세대에게는 무조건 반가운 소식 아닙니까?
네, 물론 안정적인 노후 준비라는 측면에서는 이보다 더 큰 긍정적 효과는 없습니다. 당장 소득 단절의 공포에서 벗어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 법안이 시니어 세대에게 마냥 달콤한 소식만은 아닐 수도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동전의 양면처럼 우리가 감수해야 할 부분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감수해야 할 부분이요? 그게 뭡니까? 혹시 임금 피크제 같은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맞습니다. 정년이 육십오 세로 늘어나는 대신 육십 세 이후의 임금은 이전보다 상당폭 삭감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대부분의 기업이 임금 피크제 도입이나 강화를 정년 연장의 전제 조건으로 내걸 것이기 때문이죠. 즉, 시니어 세대는 고용 보장을 얻는 대신 임금 감소를 받아들여야 하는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결국 더 오래 일하지만 더 적게 받는다는 거군요.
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일자리의 질도 문제입니다. 법적으로 고용만 연장될 경우 기업이 비용 부담을 줄이기 위해 기존에 하던 숙련된 업무가 아니라 상대적으로 중요도가 낮은 비핵심 업무나 저임금 직무로 전환 배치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듣고 보니 빛 좋은 개살구가 될 수도 있겠다는 우려가 드네요. 또 하나, 이렇게 시니어들이 일자리를 지키면 청년들 일자리가 줄어드는 것 아니냐는 목소리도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 점이 바로 이 법안이 넘어야 할 가장 큰 산입니다. 이른바 세대 간 갈등이죠. 시니어 세대의 고용이 연장되면 그만큼 청년 세대의 신규 채용 문이 좁아질 수 있다는 우려가 큽니다. 물론 반대로 숙련된 시니어의 노하우가 청년 세대에게 전수되며 긍정적인 효과를 낼 수도 있지만 당장은 일자리를 두고 세대 간의 긴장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정리를 해보죠.
이번 정년 연장안은 시니어 세대에게 소득 공백을 없애주는 안정이라는 큰 선물이 될 수 있지만 동시에 임금 삭감이나 일자리의 질 저하라는 현실적인 과제도 안겨주는 셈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단순히 일하는 기간만 늘리는 것을 넘어 연장된 기간 동안 어떤 대우를 받으며 어떻게 일할 것인가에 대한 사회적 합의가 반드시 필요한 시점입니다.
네, 내실 있는 논의가 꼭 필요해 보입니다. 김성수 기자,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년 연장, 더 이상 남의 일이 아닙니다. 나의 노후, 그리고 우리 자녀들의 미래가 동시에 걸린 문제인 만큼 모두가 상생할 수 있는 현명한 해법이 나오길 기대해 봅니다. 아이엠실버스타 뉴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청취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